고백함으로 새벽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을 은혜 가운데 보내고 또 한 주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며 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은혜 가운데 더 특별한 은혜를 향해서 전진해가는 복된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맡은 자리에서 늘 연약함과 부족함 가운데 있습니다. 지혜를 더하시고 능력을 더하시고 피할 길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놀라운 일들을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인도해 주신 하나님, 붙들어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204장 주의 말씀 듣고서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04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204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혔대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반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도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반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아멘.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은 창세기 24장 50절에서 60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4장 50절에서 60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4장 50절에서 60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24장이 마무리되는 중요한 또 부분 중에 한 부분입니다. 중요한 고비 중에 한 부분이죠. 지금까지 잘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아브라함의 종이 맡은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근데 이제 또 한 번의 고비가 오는 거죠. 오늘 라반과 브두엘이 이 일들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이루어진지에 대해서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음을 아니 이제 이 일들에 대해서 뭐가 옳고 그르다 가부를 말할 수 없다라고 정직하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리브가가 이삭의 아내로 갈 것을 이제 허락하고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허락을 하는 거죠. 그러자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여호와 하나님께, 언약을 이루어 가실 하나님께, 성실하신 하나님, 지금까지 모든 과정들을 순조롭게 인도해 주셔서 이 모든 일들로 말미암아 이제 마무리가 되어가게 해주신 모든 일들을 완성하실 하나님께 감사하고 경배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은금 패물과 의복을 다 리브가에도 주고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이제 주는 것이죠. 이 지참금으로서 가지고 온 앞에서 우리 주일날 같이 나눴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가 가진 중요한 귀중한 모든 것을 다 낙타 열필에 다 싣고 그렇게 보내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 장면입니다. 오늘 이제 중요하게 그 낙타 열필에 싣고 온 모든 보물들을 이제 다 주고 이제 떠날 준비를 다 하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54절에 보니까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이제 딱 출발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바로 그 시점에 오늘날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오라버니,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어머니가 이 아이로 하여금 갑자기 이제 리브가를 아이를, 이 젊은 이 리브가가 이제 당신들의 품을 떠날 걸 생각하니까 이제 좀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다. 좀 같이 좀 있다가 마지막 이별의 정을 좀 나누고 그리고 나서 리브가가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게 또 중요한 고비예요. 지금까지 잘 인도되어졌고 순조롭게 왔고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특별한 은혜라는 걸 저희들이 충분히 봤어요. 제가 어저께 엑스트라 마일이라고 그래가지고 엑스트라 여분의 오리를 가자 그러면 십리를 가야 된다. 하나님의 적극적인 순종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또 적극적인 순종에는 하나님의 또 특별한 은혜가 있잖아요. 오늘 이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께서 리브가가 이삭의 아내로서 준비한 여인이다라는 것을 충분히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였다라는 것을 모두가 다 인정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이제 갈 바로 그 시점, 이제 다시 가나안 땅으로 출발해야 될 그 시점에 가지 않겠다는 게 아니라 가긴 가는데 좀 머무르고 같이 좀 이렇게 정을 나누다가 갔으면 좋겠다라고 만류하는 거죠. 그러자 종이 그 사람이 그들에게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 돌아가게 하소서라고 하는 거죠. 그 마음은 알겠지만 여기서 지체하면 안 됩니다. 우리 빨리 가야 됩니다. 만류하지 마시고 우리가 이제 이 길을 떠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형통한 길을 주인에게로 빨리 돌아가야 됩니다 라고 종이 결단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 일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인도되어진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찌할 수 없는 거예요. 보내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자 이제 리브가에게 선택권을 넘기는 겁니다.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앞에서 우리가 좀 약간 복선이 있었어요. 이 아이, 이 아이 하는 거 보니까 이 아이가 그래도 얘는 좀 헤어지는 게 좀 슬프니까 좀 머무를 수 있을 거야 하고 자신들은 이제 선택권이 없으니까 리브가에게 그 선택권을 넘기는 거예요. 이 아이가 아직 어리니까 분명히 좀 더 머무르다가 친구들도 만나고 우리 가족들하고 좀 헤어질 수 있는 시간을 달라고 말할 수 있을 거야. 이런 암암리에 이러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브가를 불러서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리브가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의외의 대답을 하는 거예요. 이 리브가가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의 계승자로서 이제 이삭과 함께 하나님의 언약을 이룰 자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거죠. 앞에서부터 계속해서 정말 환대의 모습, 흔히 말하는 리브가를 여자 아브라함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여자 아브라함답게 정말 낙타까지도 물을 먹일 수 있는 그런 환대한 마음을, 그러한 특별한 순종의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이 순간에도 지금 가겠습니다라고, 즉시 가겠습니다라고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모습이 진짜 그대로 투영돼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의 자녀로 산다라는 것은 우리가 좀 하나님 말씀 가운데 믿음의 조상들의 그런 삶 속에서 그대로 투영되어 비춰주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저희들이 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그랬고 이제 리브가도 즉시 가겠습니다. 머무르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 이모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를 보내면서 이제 복을 빌어주는 겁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하고 리브가에게도 이별의 정을 나누고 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하나님이 이제 어떠한 복을 리브가에게 허락하셨는지를 오늘 말씀하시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모습을 보니까 여러 가지 성경에 나오는 다른 스토리들이 막 오버랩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장면 딱 보면 가장 우리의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 스토리가 하나 있어요. 그것은 사사기 19장에 레위인이 이 첩이 도망가요. 자기 고향으로 도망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레위인이 그 첩을 데리러 가는 거예요. 사사기 19장에 보면 바로 그 장면이 나오거든요. 데리러 가요. 그러면 그 데리러 가서 그 아버지에게 이 내 아내를 데리러 왔다. 내 첩을 데리러 왔다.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너무 기쁜 거죠. 근데 그 아버지가 거기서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냈는데 이제 이 레위인이 가자고 해서 이제 가면 되잖아요. 그런데 아버지가 만류하는 거예요. 좀 더 머무르다 가세요. 좀 더 머무르고 먼 길로 왔으니까 좀 쉬다 가세요. 그러니까 레위인이 아, 그래요? 그러면 하루 머무르다 갈게요. 그래도 머물러요. 그 아침에 일어나서 출발하려고 했더니 아버지가 에이, 뭐 하루 머물다 갑니까? 또 하루 또 머물다 가세요. 또 머물러요. 먹고 마시고 쉬고 그러다가 5일 동안을 머물러요. 그리고 지체하다가 이제 겨우겨우 떠나가지고 이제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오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고향 땅으로 돌아오다가 이제 사사기 19장에 보면 아시겠지만 험한 일을 겪게 되고 결국 레위인의 첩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오늘 이 말씀 속에 참 저희들이 떠난다라는 이 개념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떠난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자신이 그동안에 머무르고 있었던 또는 참 인간적인 생각으로 끊을 수 없는 여러 가지 나의 익숙한 패턴, 패션 이런 것들로부터 떠난다라는 거. 신약에서는 의의 옷을 입기 위해서 옛 모습, 옛 나의 더럽고 추악한 것을 벗어버려야 된다는 것. 이걸 벗어버려야 의의 옷을 입잖아요. 옛 것은 벗고 의의 옷을 입잖아요. 마찬가지죠. 다 중요한 과정 속에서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게 옳은 거야 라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 그동안에 순종하고 잘 따라왔어요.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서 이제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온 것을 알게 됐고 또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게 됐다면 이제 떠나라. 옛 것은 벗어버려라. 하나님의 의의 옷을 입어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 순간에 옛 것을 벗기가 참 어려워요. 옛 것의 문화와 옛 것의 패턴과 익숙했던 나의 삶을 가감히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가운데도 분명히 그 과정, 과정, 과정을 순조롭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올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오늘 말하잖아요. 불순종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불순종한다는 게 아니라 순종은 하되 좀만 머뭇거리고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달라는 거 아니에요? 여기가 중요한 포인트인 거예요. 여기가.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 거기에서 머무르면 안 되는 거예요. 머무르면 사사기 19장에 나오지만 그 사사기의 특징이 뭡니까? 각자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는 왕이 없다는 거. 왕이 없다. 왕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이 왕이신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지 않고 각자가 각자의 옳은 대로 행하는 그런 시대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 지금 레위인이 가서 첩을 데리고 올 때 빨리 데리고 와야지 머무르고 우리가 여기서 좀 더 즐기고 좀 쉬다가 그러다 갑시다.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이 모든 일들 속에서 이제 레위인이 돌아오다가 험한 일을 당하지 않습니까? 오늘 딱 그거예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인도되어지고 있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삶 속에서 말씀하시고 스피커로 말씀하시고 주일날에도 말씀하시고 계속해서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가운데 순종이라는 게 뭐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해 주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속으로 그러는 거예요. 자꾸 합리화를 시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다는 게 아니라 조금만 조금만 내가 익숙한 환경 속에서 벗어날 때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조금만 조금만 있다가 제가 순종할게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리브가는 그 모든 것들을 과감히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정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은 어제 주일 말씀과 계속 연결이 되잖아요. 그렇죠? 우리 주일에 리브가가 얼마나 특별한 순종을 했고 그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기꺼이 그 헌신하는 모습, 이 종이 또 그러한 순종을 또 이끌어내고 또 그러한 순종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기도하며 나아가는 모습, 우리 이러한 말씀을 들었다면 오늘 이 말씀이 좀 이렇게 그 간격은 있지만 오늘 말씀 속에 저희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아무리 익숙하고 아무리 그동안에 살아왔던 패턴이 참으로 끊기 어려울지라도 결단하고 하나님이 들려주신 말씀 가운데 즉시 순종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오늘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렇게 푸시하시고 믿음의 순종의 걸음을 내디디기를 원하시는 말씀에 아멘하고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 가지 익숙한 것을 저희들이 끊기가 너무 어렵지만 그것을 끊고 또 그 자리를 떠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씀은 참으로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인도해 주시는, 우리가 가부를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 스스로 믿음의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게 해 주시고 그 속에서 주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개인기도 시작하겠습니다.